뭐.
이거를 좀
감사합니다.
어머, 너무 맛있겠다.
오!
아니 이거 야, 어우 맛있겠다.
우와, 이거
오, 맛있겠다.
술안 봐, 술안.
어떻게 먹는 거야?
비벼서 먹는 거지.
아, 진짜?
이거는
아, 예.
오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와. 저 이런데, 이런 거 해야지 오빠들한테 사랑받거든요, 술자리에서.
오! 진짜 맛있어.
아니야.
저 예전에 이런 거 비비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서 아줌마 저도 비벼주세요라는. <laughs> 네, 아니요.
싸웠어?
정말 기분 나쁜 티 팍팍 냈어요, 저.
솔지야, 뭐 요거 하나만 까줄래?
이거 대가리 먹어봤어?
미안해요.
이거요?
어, 비염 남자.
너무 맛있어.
그거 하나만 까줘.
이건 네.
오빠, 까드릴까요?
나?
<laughs> 네.
그렇게 깐다고?
네, 응.
아니야, 그렇게 깐.
고르, 고르시면 돼요. 이거나 이거나.
아니, 아니, 아니야.
네.
어, 잘 까네. 어, 골뱅이 킬러네. 응?
에이, 잘못 갔네.
똥이, 똥이 안 나왔어요.
진짜.
아, 난 그걸 먹고 싶었는데. 아, 너무.
똥 드릴까요?
아니야, 좀. 어? 아니, 좀 너무.
똥만 모아드리자. <laughs> 수북히.
똥뱅이?
음.
맛있죠?
음.
야.
네?
너무 바쁘다.
오빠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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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너 뭐, 너무 바쁘다.
왜, 왜, 왜?
그냥 너 자, 편하게 마셔. 술은 강요하는 게 아니야.
네.
강연 되게 많이 하셨어, 진짜.
아까 강요하셨는데.
아, 난
나?
음.
내가 했지.
아니야, 나는.
강요 안 했어. 난 강요하는 스타일이구나.
음. 음.
음.
지금은 정말 강요하는 것도 아니야. 옛날에 내가 먹으면 무조건 다 먹었어, 이게.
음.
음.
내가 마실 때 그 사람이 안 먹으면 끝까지 안 먹어.
어.
먹을 때까지.
아, 그러면, 그럼 주위에 사람 없어요.
지금 많아요. 많아요.
아, 그래도 많다고요?
어, 많아요.
도대체 몇 명이 있었던 거예요?
한 삼만 명 정도.
아, 진짜, 진짜 많았었네. 그러면 그래도 돼요. 네, 그래도 뭐. 소주 한 병 더 주세요.
얘, 얘, 예술, 예술 좋아하네.
음.
이게 자꾸, 자꾸 미안한데 오늘 술집 가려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?
옷이요? 아니, 아니요. 삼차가 나이트인 줄 알고.
<laughs> 잘 보이려고.
오늘 무슨 작정하고 술집 가려고 그랬던 것
음.
음.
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.
맞죠?
정장 빼입고 오셨어.
아니야.
너무 좋잖아요. 또 이렇게 또 딱 만나고.
음.
오빠 예전에 저랑 미스 춘향 선발대 엠씨 본 거 생각나세요?
응, 뭐 했지? 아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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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게 마지막이었어, 내가.
예, 그러고 나서 오빠가
그게 마지막이었어, 내가.
어.
예.
맞아, 맞아. 춘향이 우리가 선발했잖아.
예.
음.
어디서?
<laughs> 남원에서 제작진이 일곱 시에 생, 일곱 시에 녹화 들어갔는데 한 시에 오라는 거예요.
아, 그 남원에서.
한 시에 갔어요.
음.
재훈 오빠가 여섯 시 사십 분에 오셨어요.
음, 음.
어.
너무 멋있지 않냐?
예. 근데 진짜 이 오빠 왜 이렇게 안 와?
너무, 너무, 너무 멋있지 않냐?
이 오빠 왜 이렇게 안 와 했는데 딱 녹화 딱 들어갔는데 또 너무 웃긴 거야.
음.
잘하지.
그러니까 그냥 이 오빠랑 방송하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그냥
음, 아, 나, 내가 거의 긴장돼서 일찍 못 가겠더라고. 누가 춘향이가 될, 될지. 어, 나 사실 춘향이 얼굴만 봐도 떨리거든.
거기 향단이도 뽑았어?
아니 아니요.
네가 왜 갔어, 근데?
<laughs> 아직 엠씨 봤어요.
아, 이게 좋은 거나 또 왜 이걸.
아, 나 오뎅이 이거 맛있다.
야, 넌 무슨 잔치국수 이렇게 먹고.
오늘 잔칫날이래요.
얘가 좀 은근히 좀 어른 같네, 나.
아, 그래?
그지? 너 약간 그런 편이지.
음.
또래에 비해서.
음.
여기 맛있다.
나
골뱅이 진짜 맛있다.
골뱅이.
응.
솔지는 누구랑 친하냐?
저요?
어.
연예인이요?
아, 뭐, 뭐. 어, 연예인. 그럼 일반인이면 내가 모르잖아.
그냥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거나 저희 오빠 만나서 술 먹고.
오빠, 친 오빠?
응.
재밌어?
친오빠랑?
응, 연년생이라 엄청 친하거든요.
아, 진짜?
응.
아, 많이 싸웠겠네, 어릴 때.
많이 싸웠죠.
어릴 땐 많이 싸웠.
아, 그럼 너는 뭐. 야, 너는 왜 남자 안 만나냐?
오빠.
응?